자, 이천오 년 일월 일일 현재 인구가 A 도시와 B 도시는 똑같대. 자, A 도시 인구는 전년도보다 매년 이 퍼센트씩 증가하고 인구가 B 도시는 전년도보다 이 퍼센트씩 감소한대. 자, 그랬을 때 처음으로 A 도시 인구가 B 도시 인구의 두 배 이상이 되는 시점은 언젠가? 어... 증가 감소를 너희가 몰라 질문하진 않았을 것 같은데 제 느낌은 그 한두 해, 그러니까 몇 년도부터 되느냐에 대한 그 연도 찾는 거 아니면은 이게 지금 로그가 꽤 많거든? 아마 로그를 두 번 써가지고 계산해야 되는 상황이면 너희가 질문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 우선 증가 감소는 금방 빨리 넘어가자. 자, 보세요. 증가. 증가함식 어떻게 세야 돼? 일 플러스 백분 얼마? 이. 그리고 몇 년도인가 했을 때 어, 얘가 여기다 제가 n을 쓸게요. n. n 쓰고 이 n을 n년이 지난 후라고 하자. n년 후. 그러니까 이천오 년을 기준으로 이천육 년 일월 일일이 되면 일 년 후가 되는 거지. 그래서 n년 뒤, n년 후. 됐죠? 자, 그 다음에 어, 감소. 감소하면 어떻게 세야 돼? 일 마이너스 얼마? 백분의 이에 이번에도 몇 제곱? n제곱. 이것도 똑같이 n년이 지난 후에 감소한 인구. 자, 근데 현재 현재 인구가 얼마인지 줬어요? 안 줬지? 이 현재 인구를 저는 그냥 편하게 k라고 할게요. 그럼 식 어떻게 세야 되더라? 문제에서 원하는 식. 두 배 이상이 되는 식이라 했으니까 k 곱하기 일 플러스 백분의 이의 n제곱. 이천오 년 일월 일일부터 해서 이천육 년 일월 일일, 칠 년 일월 일일 해서 n년이 지난 후에 A 도시 인구. 그 다음에 k 곱하기 일마 백분의 이의 n제곱. k, 어, n년 뒤에 B도시의 인구. 됐어요? 그래서 B도시의 인구의 몇 배가? 두 배 이상. 됐어요? 근데 분명히 두 배 이상이 된 시점부터는 계속 A가 이길 거야, 인구수로는. 그러니까 최초로를 찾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러면은 K는 의미 없는, 의미 없는, 그치? 설정에 우리가 위한 그냥 하나의 수단이었던 거고, 유식에서 정리하시면 돼요. 자, 양변에 뭘 씌워야 되더라? 로그를 씌워야 되지. 밑이 십일 로그. 얘는 일 점 영이의 n제곱. 자, 로그 이에 일, 아, 영 점이구나. 영 점 구팔의 n제곱.
이거 n 바로 내리면 큰일 나는 거 알지? 알지? 그죠? 어, 이거 우변 정리하시면 로그 이 더하기 로그 영 점 구팔의 n제곱 이렇게 쓰셔야죠. 그리고 이 진수의 지수 이제 내려오셔야죠. 여기도 처음부터 내려오시고. 자, 그럼 n 내리고 나서의 식을 써드릴게. n 곱하기 로그 일 점 영이 얼마입니까? 없네. 일 점 영 식기가 없어요. 그럼 사 점 구랑 오 점 일을 가지고 이용해야 돼? 어, 잠시만요. 그러면은 오 점 일의 두 배가 얼마지 얘들아? 십 점 이지, 십 점 이. 맞지? 야, 이런, 이런 장난을 쳐? 정말 좀스럽다 이거. 하지만 어쨌든 나왔으니까. 얘들아, 다시 <clears throat> 로그 십에 오 점 일 곱하기 이, 여기 얼마라고요? 로그 일 십 점? 로그 십 점 이 맞아? 어, 그러면은 일단 로그 십 점 이 다시 한번 계산하면은 얘는 로그 오 점 일 더하기 로그 이지. 그러니까 영 점 칠공칠육 더하기 로그 이 얼마야? 영 점 삼공일공. 와, 산수하면 얼마냐? 육, 팔, 영, 일 점 영, 일 점 영영팔육 맞아요?
네.
어. 자, 이게 얘들아 로그 십 점 이야. 우리 로그 몇 점 이가 필요해? 어, 일 점 영이가 필요한 거지? 맞죠? 그럼 다시 또 뭔 짓을 해야 돼 이거? 자, 제가 자리가 없어서 미안한데 요 식 다음에 일로 올게요. 여기 오세요. 저 이거 못 쓴 거야. 요거 먼저 쓰자. 자, 그러면은 로그 일 점 영이 곱하기 얼마? 십. 그게 일 점 영영육팔이야. 오케이. 여기서 정리하자. 로그 일 점 얼마야? 로그 일 점 이 더하기 로그 십. 일이지? 일 빼버리면 얼마야? 영 점 영영육팔. 아, 팔육. 거꾸로 썼네. 괜찮아 얘들아? 이게 아, 왜 이래 이거. 로그 일 점 영이야.
네.
오케이? 됐지? 자, 이거를 이따가 여기다 써야 돼. 자, 이 짓을 한 번 더 어디에 대해서도 해줘야 돼 얘들아? 여기입니다. 자, 일로 와. 자리 없어서 일로 와. 그럼 얘도 얼마야? 로그 십에 사 점 구 곱하기 얼마? 이. 그럼 얘는 영 점 육구공이 더하기 로그 이는 얼마예요? 영 점 삼공일공. 그럼 계산하시면 영 점 구구공삼. 그치? 이게 로그 얼마? 구 점 팔. 자, 난 영 점 구팔이 필요해. 그러면은 로그 구 점 팔 곱하기 얼마? 십분의 일을 해줘야 되는 거지?
어? 구십구. 아, 여기네. 아, 여기, 여기네. 아, 그러네. 일, 이. 됐어요? 자, 그럼 요거는 요게 영 점 구팔이지? 자, 아무튼 요거는 영 점 구구일이에다가 얼마를? 일을 빼는 거지. 그럼 최종 로그 영 점 구팔. 알때 이대로 둬, 그냥. 이대로 둬. 그래서 그대로 두고, 자, 요거를 이제 n 내린 그 식에다가 집어넣고 산수를 하셔야 됩니다. 됐죠? 그러면 n은 어마무시한 소수점 계산이 있겠지? 양변에 똑같이 천이 됐든 만이 됐든 곱하시고 나누셨을 때 n의 범위가 있을 거야. 혹시 그거를 계산했는데도 답이 안 나온 거니? 질문하신 분들. 이거 제 기억에 질문 두 분 정도 했다. 누구야? 괜찮아. 빨리 손 들어. 어, 그럼 일단 여기 전에 대한 부분이 질문이었어, 유찬이? 아니면 요 이제 계산에 대한 질문이었어? 아, 그래? 그럼 요 뒷부분 계산 가야 돼, 세민아? 아, 진짜?
아, 무슨 식 있어요.
아, 그래? 아, 그럼 제가 혹시 그 식을 제가 빌려 써도 되나요? n이 얼마 이상이 나와? 요 뒷부분의 산수가 문제라는 거지, 너? 자, 그러면은 유찬이 말고 한 번 더 질문이었어, 누구?
저요.
어. 그러면은 정민이는 요 앞부분에 대한 질문이었어? 마찬가지로 유찬이랑 같이 요 뒷부분에 대한 질문이었어? 넌 앞부분? 그럼 일단 앞부분 해결됐네. 그럼 얘들아, 나머지 분들은 해결된 거지? 나머지 네 분. 질문 안 하신 네 분. 요거 혹시 저한테 힌트 줄 수 있어요? 유찬이랑 비교해보게. 얼마 나오는지 계산하신 분.
백칠십사 분의 삼천.
요게 칠십.
백칠십사 분의
아, 백칠십사 분의
삼천십.
삼천십. 딱 삼천십. 자, 아까 뭐 나머지 세 분도 계산할 때 요 정도 나와요? 어, 이거 나온대. 그럼 이 계산이 유찬이도 나와? 이렇게? 안 나와? 어. 그럼 요거는 요렇게 한번 나오는지 한번 해보고 안 되면 요건 개별로 한번 봐줄게. 요 정도에서는 나눗셈 해가지고 대략 n이 얼마 이상인지 찾기는 괜찮지? 어. 그럼 그냥 좀 더 가보자. 그러면은 몇 점대 나와 이거? 몇 점대? 십. 칠 점대? 그럼 우리는 최소 십팔 년이 지나야 되는 거네. 그치? 그러니까 이천오 년 일월 일일부터 십팔 년 뒤에. 됐지? 그거를 계산하시면 됩니다. 일단은 요쯤에서 일단 멈춰볼게요. 아, 이거는 조금 내면은 못 풀어서가 아니라 산수가 좀 많아. 알겠지? 어, 그러니까 시간 안에 풀려면은 너무 후반에 푸시면요, 시간이 부족해서 알아도 틀리는 경우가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 것도 전략적으로 한번 시간 배분을 잘 하실 수 있는 시간대 풀어주셔야 돼요. 넘어갈게.